예, 이제 궁합을 물어보러 왔거든요. 이 여자집에서 물어보면 여자집에서. 그래서 이제 여자가 위가 여자고요. 밑에가 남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궁합이 없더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네요. 참고로 이제 남자 쪽에서 궁합을 먼저 본 모양입니다. 어디 가서. 그래서 남자 쪽에서는 좋다고, 이게 남자죠. 좋다고 무조건 하자. 그래 이제 하는 모양입니다. 근데 여자 쪽에서 우차까 이렇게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예. 두 집안 다 사업하는 집안이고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궁합을 보는 방법이 여러 가지죠. 부족한 기운을 보완하는가, 그죠? 이 친구도 수가 없고 이 친구도 수가 없네요. 수가 없어도 축월생이니까 뭐 수가 없다고 볼 수는 없고, 그 다음에는 각각 궁, 조상궁, 부모궁, 배우자궁, 자식궁, 궁끼리 합이 좋은가가 원래 궁합이지 않습니까? 그냥 가장 간단하게 궁끼리 합을 보면 축하고 있는 합은 아니지만은 우합, 밀어주는 합이죠. 축생인 하는 합이죠. 그 다음에 이 월끼리 합은 같은 축월이니까 동지죠. 그러니까 부모 환경이 같은 환경이다. 그러니까 같이 사업하는 환경이죠. 그러니까 서로 아는 집안이라. 그러니까 같은 축으로 만난 거죠. 근데 이 배우자 자리를 보면 진술충이잖아요.
네.
안 좋죠. <laughs> 그죠? 정반대죠. 그러고 우리가 일간도 이 경금과 병화를 보면 이 경금은 정화를 만나야 제대로 재련이 되는데 이 병화를 만나면 이게 재련이 잘 안 되거든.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예전 우리 궁합은 이 배우자 자리를 상당히 중시하고 가문을 중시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띠를 중시해서 봤는데, 띠나 월을 중시해서 봤는데 지금은 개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을 중시한단 말입니다. 그럼 일로 보면 이는 천극지충이잖아요. 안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궁에. 신은 뭐 이렇게 사오미 합이 있지만은 서로 노는 방향이 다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궁끼리의 합은 안 좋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고, 단 집안끼리는 뭔가 이속이 맞는 모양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집안끼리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업적으로 보니까 뭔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보면 그 여자 사주의 관이 튼튼한가, 관이 어떻는가, 남자니까. 남자 사주에 여자를 부인을 상징하는 재가 어떻는가를 우리가 보면, 그러니까 여자 측에서 물어왔으니까 남자 측만 보면 되죠. 남자 측으로 보니까 인성이 가다하고 정인격이잖아요.
인성이 가다하다는 것은 이 부모의 관여 간섭이 많다라는 의미가 되거든. 그죠? 좋게 말하면 정인격이 인덕이 많은 거고, 근데 부모가 사업하고 돈이 좀 있으니까 뭐 인덕은 당연히 많은 거고, 그죠? 그런데 이 가정궁 자체가 인성이 형살이 났죠. 그럼 그 가정에 뭔가 이렇게 형살나는 뭔가 상황이 있을 거예요. 이게 사는 거는 잘 살아도 뭔가 이 인성이 형살나는 그런 갈등이라든지 이런 거 아마 있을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무엇보다도 이 재가 중요한데, 이 재가 을목이지 않습니까? 부인이. 이 부인이 이 사주의 흉신이 돼.
환경에 들어가서 살기가 어렵네요.
살기가 어렵지. 첫째는 축, 축, 술 사이에 이 을목이 뿌리 내리기가 어렵고, 두 번째는 이 인성격에 이 사주의 이 정재가 흉신이 됩니다. 그럼 부인이 들어가서 이거 말하자면 우리 속된 말로 개밥그릇 취급당할 소지가 있는 거예요. 이 적인을 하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는 배우자 자리에 이 정재가 들어오면 입묘가 돼버립니다.
그렇네요.
그지?
예.
그러다가 이 사주가 인성격이 사술 기문이 붙어버렸어요.
네.
인성이 형살나고 기문이 붙었다는 것은 이 정서적으로 약간 또라이 기질이 있고 자기밖에 모른다는 그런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자체가. 그러다가 겁자가 이 재를 바로 때려버리잖아요.
네.
말하자면 여기는 재가 들어갔다가는, <laughs> 부인이 들어갔다가는 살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라는 거죠. 이 환경 자체가.
쟤는 할 일은 많지만 힘이 없어서 하지를 못하네요.
그렇죠. 할 일은 많지만은 이 소토도 못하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운이 재가 사멸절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힘이 드네, 오히려. 아, 도저히 힘을 쓸 수 없는 상황이에요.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이 자체가. 그러니까 이거는 그 부인이 들어갔다 하면 살기가 힘든, 아주 힘들게 살아야 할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봐도 이 남자 측에서 물었으면 좋다 했을 거예요. 왜냐? 범띠잖아요. 그러고 이 사주가 상관이지만은 재가 올라서 재격입니다. 정재격입니다. 이 병화 상관이 정재를 만나게 되면 일을 하는데 딱 부러지고 아주 꼼꼼하게 해요.
네.
그러면서 대운이 재대운으로 갑니다. 이렇게. 그죠? 근데 자기는 군비쟁재를 당하기 때문에 대운과
예.
자기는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래도 성향 자체는 했다 보면 이 식상으로서 엄청 열심히.
근데 지금 그렇게 다르게 말하면 정유병신이 아니고 신유, 경신 이렇게 왔으면 되게 좋을 텐데 화가 뜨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러면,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 비경급자가, 이 재격에 비경급자가 뜨니까 이 합격이 났거든.
떠가오기 때문에. 예.
그렇죠. 자기 스트레스는 좀 많은 거예요.
그렇지만 남자 입장에서 보면 좋다.
좋지. 대끼리지. 그리고 더군다나 사업하는 집은 이렇게 꼼꼼하고 이렇게 행동파인 사람이 필요하거든.
근데 재밌는 것은 연을 기준으로 보니까 군끼리의 어떤 그런 좋은 기운이 있어가지고 말은 오가지만 일을 대보니까 일시에서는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인다.
예. 군끼리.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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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문제가 있죠. 그래서 남자 쪽에서는 이게 필요한 사주죠. 그런 게 당연히 좋다 했겠지. 하지만 여자 입장은, 저는 여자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이니까 봐서는 요 들어가서 고생 바가지다.
그러니까 선생님 궁합을 물어볼 때 어느 기준인가를 잘 확인하고 물어봐야 되겠네요, 이게.
예. 예. 당연하죠. 저하고 인연되는 위주로 봐줘야 되는 거지. 원래 세상에 옳고 그런 게 없잖아요.
예.
하지만 사는 세상은 이 음양이 갈리잖아요. 그러면 나와 인연되는 입장에서 봐주는 것이 제 직업의 도리지 뭐.
그렇게 물어오는 게 또 당연하기 때문에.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여자 입장에서 보기 때문에 아, 이것은 좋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선생님, 우리가 시라는 것은 말년을 의미하는데, 근데 시에서 운동 방향이 같거나 어떤 좋은 기운이 있으면 좋다고 보는데, 지금 위에는 5, 밑에는 4하기 때문에 운동성 방향이 다르다는 말씀이시죠.
예. 말년을 의미하죠. 아, 그렇죠. 좋죠. 예. 예. 비슷하지만 따로 논다.
예.
이렇게 보는 거지. 비슷하지만 따로 노는 거죠.
보기는 같은 거지만 사실은 운명이 다르다.
그렇죠. 그걸 우리가 사이비라 하잖아요. 예. 같은데 사실은 다른 거거든.
예.
예. 그런 의미가. 그래서 이 외부적으로는 서로 뭔가 짝짝꿍이 맞는데 이 내부적으로는 서로 문제가 많기 때문에 더군다나 여자가 요 들어가면 삼위절이 되기 때문에 이런 궁합은 들어가서 보기만 좋지.
네. 근데 지금 대운 입장에서 지금 갑을이 뜨거우기 때문에 되게 원하기는 되게 원하고 있네.
예. 그렇죠. 원하죠. 아, 당연히 원하게 돼 있죠.
예.
예. 하지만 이 사주에서도 이것이 오게 되면 파격을 일으키는 행상이기 때문에 단 올해가 경자년이라서 요거를 잡아주는 의미가 있죠.
네.
예.
그러면 다시 이제 말해보면 갑을이 뜨거운다는 것은 재가 들어와서 내 집안에 풍파를 조금 일으킬 수 있다 이런 것도 되겠습니까?
예. 오, 당연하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야가 절지로 왔잖아요.
예, 힘은
야가 와서 비근급들에 의해서 절당하는 상황이다.
당한다. 절 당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힘들어지게 된다.
그리고 절해야 된다라는 의미도 가지는 거고. 그래서 인성격의 비경급제를 만난 것은 괜찮거든요. 이 자체가 왜 내 인생에 순응해야 되잖아요.
네.
이 자체가. 그건 괜찮아요. 단 이 죄는 항상 상처를 받게 되죠. 지나치게 강한 세력에 이런 게 들어가게 되면 문제가 되죠. 이 자체가. 예. 그래서 이제 이 시기에 이 친구의 어떤 건강적인 문제 또는 이 부인의 문제, 이런 문제가 일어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인생이 형살나면서 사술 기문이 있는 의미가 사는 데 있어서 상당히 이 사람이 자기 위주이고 민감할 가능성이 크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친구, 이 친구 또 무관사주의 상관이잖아요.
네.
스트레스 받으면 또 상대방 폭발하는 성향이거든. 그럼 이 집안에 들어가서 조용히 있을 가능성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안 하는 게 좋다. 저는 이제 그렇게 봤죠. 근데 이분들이 만약 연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잘 될 것인가를 연구해야 되겠지만은 지금 이제 선이 이제 그런 서로 집안끼리 말이 오고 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 의견은 이제 말씀을 드렸죠. 판단은 본인들이 하겠지. 예, 그렇습니다.